라인댄스 동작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1동작 스텝 kick, step kick, step back, step back. Side, behind, side, touch, side, behind, side. 왼쪽으로 quarter turn 터치. 스텝, kick, step, back, step, kick, step, back. 오른발로 quarter turn 크로스 차차차. 왼발 크로스 차차차. Quarter turn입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스텝, kick, step, kick, step back, step back. Side, behind, side, touch, side, behind, side, touch, quarter turn 90도로 돌았습니다. 왼쪽 어깨로 스텝, kick, step back, step, kick, step back. 오른발로 quarter turn 크로스 차차차, 왼발로 quarter turn 크로스 차차차. 자, 카운트 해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이 동작 1, 2, 3, 4, 5, 6, 7, 8. 3동작 1, 2, 3, 4, 5, 6. 4동작 1, 2, 3, 4, 5, 6, 7, 8. 5, 6, 7, 8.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Kick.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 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스텝 kick, 크로스 차차차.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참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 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